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정의당 정말 폭발 직전인데요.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총선이 육 개월조차 남지 않은 현 시점에서 정의당은 이정미 체제 유지파 그리고 제삼지대 신당파로 나눠져 내부 갈등은 점차 심화되고 있습니다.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는데 최근 정의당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득표율 일 점 팔삼 퍼센트로 치욕스러울 정도의 패배를 맛봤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해당 사태를 본 류호정이 이정미 지도부를 향해 사퇴론을 펼치며 국힘보다 더 무책임하다고 수위 높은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류호정은 지도부가 사퇴하지 않으면 당내 대안신당 당원 모임과 공동행동에 나서는 걸 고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본 강은미 정의당 의원은 당원 중엔 류호정의 리을만 나와도 싫어하는, 사, 싫어하는 사람이 많다고 말하며 있는 힘껏 비판했습니다. 아니 이거 정의당 의원이 여섯 명 있는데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거 보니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러면서 강은미는 정의당 위기에는 류 의원 책임도 상당하다며 지난 팔월 탈당 러시 때 당을 나간 당원들은 모두 류 의원을 이야기했다며 류 의원을 싫어하는 사람이 워낙 많아 우리 당도 무언가 극복하기 어려운 측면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말 멀리서 보면 대체 왜 저럴까 싶기도 한데 현 상황을 보며 가장 마음 쓰릴 인물이 한 명 떠오릅니다. 바로 심상정입니다. 이전에도 말 많았던 류호정 의원을 심상정이 굳이 굳이 싸안고 가자 이야기했던 그 날을 기억하면 심상정은 분명 스테이를 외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정의당이 눈에 띄게 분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시민 작가분께서도 최근 정의당 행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해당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선 정의당 지금 작은 정당 중에 제일 큰 정당이잖아요. 정의당은 이제 사실 이번에 잘못 갔다 이렇게 봐요. 왜냐하면 우리 헌법에 이렇게 회기 중에 의원 불체포 특권을 보장해 놓은 것은 음. 이런 경우 때문에 해놓은 거거든요. 지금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 청구하는 이런 사태 때문에 그 행정부가 검찰권은 사법부가 아니잖아요. 행정부에 속하는 행정 권한인데 이 행정 권한을 동원해서 음. 정치적 경쟁자나 야당을 탄압하는 경우가 모든 나라에서 있었기 때문에 모든 문명, 거의 모든 문명국가의 헌법에 이 비슷한 조항들이 있는 거거든. 우리 헌법이 체포특권 조항은 되게 잘 만들어진 조항이고요. 이런 경우가 근년에 거의 없었는데 정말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 헌법 조항을 적용해야만 되는 사건이에요, 이게. 근데 그걸 특권이라고 하면서 그 특권은 국민을 위해서 잘 싸우라고, 독재자하고 잘 싸우라고 준 특권이에요. 정당한 특권이라고요. 부당한 특권이 아니고. 그거를 내용을 따져보지도 않고 불체포 특권이 특권이기 때문에 포기해야 돼. 이래가지고 저 체포 요구서에 찬성을 찍어줬다는 거예요. 이 행위에 대해서는 정치적 책임을 물을 거다, 시민들이. 이렇게 보고요.